부자열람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둔촌주공 재건축에 의해서 지난 시간에 제가 다뤄드린 내용이 있었는데요. 둔촌주공 아파트 조합원 분양가 상승시키고 일반 분양가도 올리는 방안에 대해서 2017년 12월 7일 어제죠. 관리처분 변경 총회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좀 우려했던 내용이 있었지만은 결과적으로 우려했던 내용대로 조합원 분양가도 지금 올리게 됐고 일반 분양가도 지금 올리겠다 이런 내용으로 관리처분 변경총회가 일단 통과가 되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 관련된 내용 한번 살펴보고 향후 어떤 식으로 진행될지 간단히 예측해보고 이번 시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들어가기에 앞서서 둔촌주공 일반 분양 관심이 있는 분들은 1순위부터 중도금 대출 관련된 내용하고 특별공급 관련된 내용, 제가 입주자 모집 공고 전 예상되는 내용을 좀 다뤄드린 내용이 있으니까 오늘 처음 오신 분들 이 내용을 일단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난 12월 7일 예정대로 관리처분 변경총회가 있었고요. 총 14가지 안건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 어떻게 보면 제일 중요한 안건은 관리처분 계획 변경안, 즉 조합원 분양가를 상승시키고 일반 분양가도 좀 높여보겠다, 이런 내용이 있는데 일단 요 내용이 지금 가결이 되었다는 거고요. 어떻게 보면은 관리처분 변경총회 대부분 안건들이 제11호 관리처분 계획 변경 이 안하고 거의 맞물려 있다고 봐야 될 것도 같고요. 그 중에서 보면은 제3호 같은 경우는 집회 참석 비용 지급이라는 내용이 있는데 이 내용 같은 경우는 일반 분양가를 높이기 위한 그런 집회 참석 비용이 아닐까, 좀 그렇게도 좀 보여지네요. 이 여러 가지 안건 중에 대부분 다 의결이 됐다고 보시면 되고, 둔촌주공 아파트 명칭 관련해서는 세 가지 명칭이 일단 검토가 됐습니다. 델루시아, 에비뉴포레, 이스텔라 이 세 가지가 있었는데 이번에 총회를 통해서 이 세 가지 명칭 중에 하나를 지금 선정하려고 했는데 일단 과반수 이상 득표가 없어서 이 12호 안건 관련해서는 이게 확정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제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델루시아가 가장 좀 괜찮아 보이는데 여러분들은 어떤지 모르겠습니다. 신축 아파트 명칭이 어떻게 결정될지는 한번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관리처분 변경총회의 가장 핵심인 조합원 분양가 상승 관련된 내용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017년 관리처분 당시 조합원 분양가는 2138만원, 일반 분양가는 2748만원, 이 당시 비례율은 106.89%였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관리처분 계획 변경을 통해서 조합원 분양가 2725만원, 일반 분양가 3550만원으로 가결이 됐고요. 이 내용대로 진행된다면 비례율은 138.62%로 상승하게 되는 구조가 나옵니다. 간단히 내용을 한번 좀 살펴보면요. 공급평형 34평형 기준으로 해서 조합원 분양가하고 일반 분양가가 어떻게 지금 바뀌었는지 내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2017년 관리처분 당시 조합원 분양가를 보면은 평당 2138만원이고요. 34평 같은 경우에는 조합원은 7억 2692만원에 공급이 되고요. 일반 분양가 같은 경우는 9억 3432만원 정도의 분양이 되는 구조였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조합원 분양가가 상승되면서 조합원 분양가는 34평형 기준으로 9억 2650만원이 되게 되고, 일반 분양가 같은 경우는 34평 기준으로 12억 700만원까지 일반 분양가가 좀 상승되는 결과가 나오게 되고요. 결과적으로 2년여 만에 조합원 분양가 평당 분양가 상승분은 587만원이 되고요. 34평 기준으로 보면은 2억 가까이 더 상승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일반 분양 같은 경우는 평당 2년여 만에 800만원이 지금 상승이 됐다고 보시면 되고요. 34평 기준으로 2억 7천만원 정도가 더 상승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참고로 허그에서 고분양가 관리 기준으로 제시한 분양가는 2600에서 2700 사이 정도 되고요. 개략적으로 한 2630만원을 잡아볼 때 34평 기준으로 8억 9420만원 정도의 이제 분양이 되게 됩니다. 이 분양가의 갭이 어느 정도 좁혀질지 결과는 나와봐야 알겠지만은 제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허그에서 제시한 분양가 선에서 크게 달라지지 않으리라고 보고요. 그 내용은 맨 마지막에 좀 결론을 말씀드릴 때 다시 한번 언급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관리처분 변경총회를 통해서 조합원 분양가가 상승했지만은 이 내용이 모든 조합원들의 의견이 아니라는 거고요. 조합원 여러분들의 대다수 분들이 조합원 분양가 상승에 대해서 찬성하지 않는 부분들이 꽤 있다는 거죠. 이 기사 내용은 변경총회 하루 전에 이데일리에서 나온 기사를 좀 참고했고요. 조합원 일부는 총회를 무산시켜야 한다는 내용하고 관리처분 변경으로 4,900만원 분담금이 또 증가했다는 내용, 그리고 분담금은 왜 자꾸 이렇게 늘고 사업비는 왜 자꾸 오르는지, 분담금이 얼마나 될지 이제 두렵다는 의견들도 있다는 겁니다. 이런 분처럼 추가 분담금을 내야 되시는 분일 경우에는 구조적으로 본인들 돈으로 비례율을 높이고 나중에 양도 차익까지 줄여버리는 그런 결과가 나오게 되고요. 추가 분담금을 부담하는 분들의 경우에는 결과적으로 볼 때 최악의 결과가 나왔다, 이렇게 봐도 무관할 것 같습니다. 이 내용을 가지고 간단히 계산식으로 한번 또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내용은 지난 시간과 같이 조합원들 중에서 추가 분담금 없이 청산금을 받는 경우로 한번 또 다시 한번 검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청산금을 받는 경우로 이렇게 검토하는 이유는 추가 분담금을 부담하는 조합원 같은 경우에는 조합원 분양가가 상승하게 되면은 손해가 더 커지는 구조가 나오기 때문에 이런 분들 중에서는 찬성하는 분들은 대부분 없었으리라고 보고요. 추가 분담금 없이 청산금을 받는 대부분의 조합원들이 찬성을 해서 본 안건이 가결되었다고 봅니다. 그런데 이 결정은 옛 고사성어에도 있듯이 조삼모사 내용보다도 더 나쁜 토사구팽이라는 고사성어가 어울리는 결정이 아닐까, 이런 생각도 가지게 되는데요.
일단 변경 전에 조합원 분양가를 한번 살펴보게 되면은 평당 분양가 2138만원이고요. 그리고 비례율은 106.89%입니다. 일단 관리처분 계획 전 조합원 분양가하고 비례율 관련해서 한번 내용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합원 분양가가 2138만원이고 비례율 106.89%를 적용하게 되면은 기존의 25평형 대지지분 98.6제곱미터를 가지고 계신 분은 감정평가 금액이 8억 6천만 원 정도 되고요. 여기서 비례율을 적용해서 조합원 권리가액은 9억 2천 정도가 나오게 됩니다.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조합원 분양가, 평당 분양가를 2138만원을 적용하게 되면은 조합원 분양가 7억 2,692만원 정도가 나오게 되기 때문에 청산금을 한 1억 9천 정도 받는 구조가 됩니다. 똑같은 조건에서 이번에 조합원 분양가 상승된 내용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2,725만원이 통과가 됐고요. 일반 분양가 3,550만원을 받는다는 전제 조건입니다. 전제 조건 하에 비례율은 138.6% 정도로 잡힌 것 같습니다. 같은 경우로 볼 때 이럴 경우에는 조합원 권리가액은 11억 9,300만원 정도가 되고요. 조합원 분양가는 9억 2,650만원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은 청산금을 2억 6,700 정도 받게 되는 구조가 나오게 됩니다. 여기서 보면은 기존의 조합원 분양가도 상승시키고 일반 분양가도 목표한 대로 3,550만원을 받게 되면은 이렇게 청산금을 받는 분에 해당하시는 분 경우에는 7,300만원 정도를 더 받는 구조가 나오게 됩니다. 이런 경우에 해당하는 분 대부분들이 다 찬성표를 저는 던졌으리라고 보고요. 그런데 과연 이 상승분은 누가 다 부담하는 내용일까요? 일반 분양 받으시는 분이나 둔촌주공아파트 조합원들 중에서 추가 분담금을 내시는 분들의 돈이 다 여기에 묻어 있다고 보셔도 될 것 같고요. 그런데 이런 이득을 보고 이번에 변경안에 찬성표를 던지신 분들은 향후에 본인뿐만 아니라 둔촌주공 조합원 전체에 부메랑이 되어서 마이너스적인 요인으로 다가올 수 있다는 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좀 유념을 하셔야 할 듯 합니다. 이런 계산식의 결과가 나온 거를 보면은 일단 조합원 분양가는 일단 상승시켰다고 보고요. 일반 분양가를 3,550만원을 일단 받는다는 가정이 들어가는 겁니다. 그런데 제가 지금 구체적인 계산까지는 하진 않겠지만은 예를 들어서 이렇게 3,550만원을 못 받고 허그가 제시하는 금액이라든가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분양가가 결정이 돼서 예를 들어서 비례율이 좀 떨어졌다고 좀 가정을 하겠습니다. 130%까지 만약에 떨어지게 되면은 오히려 이분들은 1억 9천을 받아야 될 분이 오히려 마이너스 50만원을 더 내야 되는 구조고요. 극단적으로 비례율이 120%, 125% 해볼까요? 125%까지 떨어졌다. 이럴 경우에는 오히려 1억 9,300을 받던 분들이 이런 분들은 오히려 추가 분담금을 4,300만 원을 더 내야 되는 구조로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것뿐일까요? 지금 여기서 보시면은 이때 이제 조합원 분양가는 7억이고 9억 이하입니다. 조합원 분양가 이렇게 함으로 인해서 9억이 넘습니다. 나중에 제가 별도로 올려드린 내용이 있는데 취득세 한번 다시 계산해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적어도 1,000만원 정도는 더 취득세를 부담하시게 되는 경우로 나올 수 있다는 거고요. 이 부분도 마이너스 요인으로 좀 작용하게 되고요. 일단 일반 분양가를 떠나서 이렇게 조합원 분양가를 500만원 이상 올린 거에 대해서는 충분한 검토 없이 섣불리 결정한 게 아닌가 하는 우려를 갖게 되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일단 내용 간단히 좀 살펴봤고요. 앞에서 내용 살펴봤듯이 추가 분담금을 내야 되는 분들은 당연히 조합원 분양가가 상승되면은 당연히 마이너스입니다. 그런데 청산금을 이렇게 좀 더 받는 목적으로 인해서 이렇게 좀 결정하신 분이 있다면은 이 내용은 어쨌든 일반 분양가를 이렇게 제대로 받을 수 있느냐는 이제 관건이 되겠고요. 일단 일반 분양가를 원하는 대로 못 받게 되면은 청산금을 더 내야 되고 입주를 해야 되는 이제 그런 상황이 나올 수 있는 최악의 경우도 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 이번 결정에 대해서는 둔촌주공아파트 전체 조합원의 이익을 대변한 결정이라고 볼 수 없다는 점, 그 부분에 대한 입장은 변함은 없습니다. 이번에 둔촌주공 관리처분 변경 총회를 통해서 협의가 목적한 대로 됐다는 전제하에 2019년 2월에서 3월 정도 일반 분양 예정에 있습니다. 그렇지만 여기서 또 하나 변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이렇게 협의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을 경우에는 공고가 4월 29일 이후로 넘어가게 되면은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되게 됩니다. 이렇게 상한제가 적용되게 되면은 요 허그가 제시한 분양가 부담도 더 낮게 분양가가 적용될 가능성이 높다는 거고요. 즉 이렇게 분양가 상한제를 적용받게 되면은 평당 분양가 2,600만 원보다도 더 낮은 금액으로 일반 분양이 나올 가능성이 더 높아지게 됩니다. 둔촌주공 일반 분양이나 특별공급 준비하시는 분들은 이 내용 좀 참고하시고, 이번에 일반 분양가 상승 관련된 내용 갖고 일희일비 할 필요 없다는 겁니다. 분양가 상한제 적용이나 고분양가 관리지역을 지정을 하고 고분양가 관리 기준으로 분양을 한다는 가장 큰 목적 중에 하나는 주택시장 안정화라는 큰 목적이 담겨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예를 들어서 지금 이런 경우처럼 조합원 분양가를 올렸기 때문에 일반 분양가도 높여주십시오, 이런 얘기가 통용이 된다고 그러면은 이런 기준들이 아무런 의미가 없어지겠죠. 이런 이유가 0.1%라도 가만히 돼서 좀 적용이 된다고 하면은 이런 정책이 있을 이유가 없다는 거죠. 둔촌주공에서 이런 사례가 나오게 되면은 다음에서 계속 분양가 상한제를 적용받던 어떤 고분양가 관리지역이든 어떤 데도 똑같은 케이스로 다 계속 이의를 제기할 거고요.
오히려 이런 경우에는 더욱더 혼란만 가중시키게 된다는 거죠. 물론 이 이유 말고 공시지가 이유라든가 여러 가지 또 이유가 있을 수 있겠는데, 그런 이유로 인해서 이렇게 세워진 원칙과 기준이 흔들려서는 안 된다는 게 제 입장이고요. 덧붙여서 이런 말씀까지 드리기는 좀 그런데 내년에 또 총선이 있죠. 그런 이제 총선까지 의식을 해서 이런 원칙과 기준이 흔들리는 정책을 쓰게 된다 그러면은 오히려 오락가락 행정이라는 비난을 더 받을 수 있으리라고 보고요. 일부 이해관계로 인해서 비난을 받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은 대한민국의 주택시장 안정화라는 큰 틀에서 내 집 마련을 위해서 일반 분양 받는 분들도 적정한 금액으로 분양을 받을 수 있도록 현명한 판단을 하시리라 기대해 봅니다. 둔촌주공 조합원 분양가 많은 부분 상승된 부분에 대해서 이번에 안건이 일단 통과됨으로 인해서 모든 이제 공이나 책임은 저는 이제 조합원들한테 다 돌아갔다고 보는 겁니다. 제가 앞서서 조삼모사, 토사구팽이라는 고사성어를 좀 얘기를 했는데요. 그리고 이 얘기를 하면서 오히려 조삼모사보다 더 못한 토사구팽격이 될 수 있다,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은 차라리 조삼모사는 아침 저녁에 서로 가져가는 게 틀리더라도 결과는 똑같다는 의미거든요. 그런데 지금 토사구팽이라는 제가 용어를 좀 쓰게 된 이유는 조합원 분양가 상승으로 인해서 일단 득을 많이 좀 볼 수 있는 분들은 일단 시공사가 될 수 있고요. 그리고 그거가 또 어떤 분들이 또 이해관계가 얽혀 있을지 모르겠는데 그것과 관련해서 좀 얽혀진 이해관계자 분들은 충분히 이번 총회를 통해서 이득을 챙겼다고 봅니다. 그 이유는 이쪽 입장에서는 일단 얻을 거는 다 지금 취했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목표치 일반 분양가를 3,550만으로 잡았지만은 그게 3,000이 되든 2,600이 되든 이쪽하고는 크게 연관성이 없어진다는 거죠. 이쪽 측면 입장에서는 나중에 일반 분양가가 어떻게 나오게 되든 정부와 각을 세우면서 크게 이렇게 싸울 필요도 없다는 겁니다. 결론적으로 다 싸워야 될 부분들은 이런 조합원분들이 해당이 되는데, 제가 토사구팽이라는 고사성어를 선택하게 된 이유는 일단 일반 분양가를 상승시켜서 비례율을 더 높이겠다는 목표를 가지고 조합원 분양가 인상이라는 일단 토끼를 잡았다고 봅니다. 원래 목표대로 조합원 인상이라는 이제 토끼를 잡았기 때문에 향후에 목적한 대로 3,550만 원이죠. 일반 분양가가 그렇게 되지 않고 더 적게 나오더라도 이 부분은 시공사나 그 이해관계자 싸움이 아니라는 거죠. 그냥 내팽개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즉 본인들은 책임을 없고 최선을 다했을 뿐이고 모든 책임은 정부 책임으로 돌리면은 어렵지 않게 무마하고 끝낼 수 있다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이렇게 원하는 대로 일반 분양가를 못 받게 돼서 비례율이 낮아지면서 손해를 보시는 조합원분들이 좀 많이 나올 수 있으리라고 보여지는데요.
이렇게 일반 분양가를 받지 못하게 될 경우에는 비례율도 떨어지면서 기존에 받을 청산금보다 더 낮게 청산금을 받거나 오히려 더 추가 분담금을 내야 할 상황이 발생될 수 있다는 얘기고요. 조합원 분양가를 올리는 데 좀 이용을 당하고 나중에 오히려 더 손해는 가중되는 그런 상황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문득 토사구팽이라는 고사성어가 좀 생각이 나게 됐고요. 아무쪼록 조합원분들 입장에서는 이렇게 고분양가 관련된 내용을 고수하다가 분양 시기를 놓쳐서 분양가 상한제를 적용받게 될 경우에는 더욱 많은 손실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더욱더 현명한 대처와 판단이 좀 필요해 보이고요. 일반 분양이나 이렇게 특별공급 준비하시는 분들은 이번 관리처분 변경총회 결정에 너무 집착할 필요는 없으실 것 같고요. 기존에 하시는 대로 이렇게 준비하다 보면은 이렇게 적정 분양가로 좀 나오리라 봅니다. 저는 이번 정부에서는 이번 사안으로 총선 등을 의식하지 않고 원칙을 갖고 진행을 하리라 기대하고 있고요. 장기적으로 대한민국 전체로 볼 때 주택시장 안정화를 바라는 국민들이 대다수 많다는 부분 좀 알아주셨으면 합니다. 이번 내용은 이 정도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이번 시간 참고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추천 부탁드리고요. 부세알람의 10분 청약 이야기였습니다.